여러분 반갑습니다. 전 최장투입니다. 여러분들은 자산을 쌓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계신가요? 대기업이나 전문직 종사자가 아닌 이상 내 집 마련은커녕 생활비로 사용하기에도 빠듯한 많지 않은 월급과 더딘 연봉 인상률로 이제 투자라는 것은 어느덧 우리 삶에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접근하기 가장 쉬운 주식 투자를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주식 투자, 그 중에서도 미국 주식 투자를 시작하시려는 분들 참 많죠. 그런데 막상 시작을 하려니 완전 처음이어서 궁금한 것도 많고 어디서부터 또 어떻게 접근할지도 모르겠고 이것까지 물어보기에는 좀 창피한가 싶을 정도로 모든 것이 낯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저 역시 투자를 처음 시작할 때를 떠올려 보면 어디서 계좌를 만들어서 또 어떻게 어떤 주식을 매수해야 하는지도 몰랐으니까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처음 주식 투자 시작할 때를 떠올리면서 막막했던 것들 몇 가지에 대해 제가 직접 보여드리면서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계좌 개설하는 방법부터 환전하는 법, 마지막으로 주식을 매수하는 것까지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제 투자는 선택이 아닌 필수인 시대가 왔습니다. 아직 주식 계좌도 없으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당장 계좌라도 만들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시작이 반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우선 주식을 매수하려면 주식 계좌가 있어야겠죠? 은행에서 만드는 입출금 통장 계좌, 적금 계좌, 예금 계좌와는 다릅니다. 증권사를 통해서 계좌를 개설하셔야 하는데요. 은행에서 개설하는 입출금 계좌나 예금, 적금 계좌처럼 증권사도 여러 가지 유형의 계좌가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일반 종합 매매 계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절세 계좌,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절세 계좌는 연금저축 펀드나 아이에스에이, 아이알피 등 나뉘게 되는데요. 아, 벌써 복잡하시죠? 최대한 간단히 말씀드리고 이 부분은 넘어갈게요. 조금만 집중해 주세요. 우선 일반 계좌 같은 경우 은행에서 개설하는 일반 통장처럼 입출금이 자유롭습니다. 반면 절세 계좌는 입출금 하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 제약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입출금이 자유로운 일반 계좌를 만들면 되겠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일반 계좌의 경우 입출금이 자유로운 대신 납부해야 하는 세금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혜택이 최소한으로 주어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입출금의 제약이 강한 계좌일수록 납부해야 하는 세율을 줄여주는 등 혜택이 더 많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찌 보면 당연한 거죠. 은행도 장기간 돈을 맡기게 되면 이자가 더 불어나는 것과 같은 논리입니다.
오늘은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투자하는 계좌인 일반 종합매매 계좌를 개설해 보겠습니다. 우선 계좌를 개설하시기 전에 신분증만 준비해 주세요. 저는 나무증권을 통해서 계좌를 개설해 볼게요. 신규 계좌 개설 같은 경우 증권사별로 다양한 혜택들이 있으니 이 점은 참고 부탁드릴게요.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나무증권 어플을 받아주시고요. 어플을 설치하시고 들어가 보면 메인 화면이 나타납니다. 좌측 아래 홈, 왼쪽에 있는 작대기 세 개 버튼 보이시죠? 클릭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찾고자 하는 모든 메뉴를 검색할 수 있는데요. 모바일 계좌 개설이라고 입력을 해줍시다. 신분증과 오 분의 시간만 준비가 됐다면 계좌 개설을 하는데 모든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우리는 일반 계좌를 만들 것이기 때문에 종합매매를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종합매매 계좌에 대한 간단한 설명이 나옵니다. 종합매매 계좌 개설하기를 클릭해 줍니다. 계좌 개설에 대한 안내가 나오고요. 쭉쭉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본인 확인을 위해서 성명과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해 주시고요. 통신사와 휴대폰 번호를 입력해 주시고 인증을 마무리하면 됩니다. 계좌 정보를 확인해 달라는 얘기가 나오는데요. 약관 및 유의사항을 꼼꼼하게 읽어달라고 말합니다. 꼼꼼하게 읽는 분들 거의 없죠. 쭉쭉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저는 투자 정보에 대한 내용을 받지 않는 걸로 선택할 건데요. 받아보실 분들은 받아보겠습니다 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몇 가지 고객 정보를 확인하기 위해서 우선 자택이나 직장 주소를 확인하는데요. 선택하셔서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메일 역시 사용하고 계신 메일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입출금과 체결 내역 같은 알림은 알림톡으로 전달해 주세요 를 선택하시는 게 투자를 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더라고요. 물론 지금 수신하지 않으셔도 나중에 다시 바꿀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직업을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의 경우 회계와 관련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회계 및 경리사무원을 선택했습니다. 대한민국에서만 세금을 납부하고 있기 때문에 해당되는 내용으로 선택했고요. 직장 정보까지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어, 크게 의미는 없으니까요. 대충 입력해 주셔도 무방합니다. 소득의 출처와 어, 계좌 개설 목적까지 선택을 완료해 주시고요. 이 역시 크게는 의미 없으니 아무거나 입력하셔도 무방합니다. 금융거래 목적을 선택해 주시고요. 혹시 모를 사기 위험에 대한 질문도 아니오를 클릭하고 넘어가 줍시다. 자, 이제 준비한 신분증을 활용하면 되는데요. 네모 칸 안에 신분증을 맞추게 되면 촬영이 자동으로 진행됩니다. 촬영된 신분증을 바탕으로 어, 정보를 자동으로 작성해 주는데요. 간혹 정보가 잘못 입력되는 경우가 있으니 틀린 부분이 있다면 직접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어, 근데 제가 틀려버렸네요. 다시 입력하고 넘어가 볼게요.
자, 신분증 진위 여부가 확인이 되면 추가적인 본인 인증을 위해서 이번에는 내 명의로 된 은행 계좌를 확인하는 절차가 있는데요. 주로 모바일 어플로 사용하시는 은행과 계좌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우리은행과 카카오뱅크, 토스뱅크를 주로 사용하는데요. 토스뱅크로 입력해 볼게요. 자, 그럼 엔에이치 오일이 계좌 개설용 이라는 타이틀로 토스뱅크로 일 원이 입금되는데요. 엔에이치 뒤에 있는 오일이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계좌 로그인이나 매수, 매도, 체결에 사용될 비밀번호 네 자리를 설정해 주시면 계좌 개설이 완료됩니다. 자, 이제 계좌 개설은 완료되었고요. 어, 계좌 개설이 완료되었다면 주식을 매수해 봐야겠죠. 우선 증권 계좌에 주식 종목을 매수할 만한 충분한 금액을 채워 놓아야 합니다. 저는 십만 원을 새로 개설한 증권 계좌로 보내보겠습니다. 어, 제 통장 잔액은 조금 부끄러우니까요. 살짝 가려볼게요. 송금을 완료하셨다면 다시 증권 어플로 들어가 볼게요. 원화로 보낸 것이기 때문에 국내 주식 잔고를 보면 십만 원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십만 원으로 자유롭게 국내 주식을 매수할 수 있는데요. 근데 저는 그리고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대부분의 여러분들은 해외 주식, 그 중에서도 미국 주식을 매수하시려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해외 주식 잔고를 들어가 보면 추정 자산이 영 원인데요. 원화로는 십만 원이 있지만 가지고 있는 달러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환전을 해야겠죠. 메뉴 검색으로 다시 가셔서 환전을 검색하시면 되고요. 환전하기를 눌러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가지고 있는 원화로 환전하실 금액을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십만 원 모두 환전해 보겠습니다. 현재 환율 천삼백칠십이 원 정도를 적용해서 칠십이 점 구 달러로 환전할 수 있네요. 자, 이제 환전 완료했고요. 어, 다시 해외 주식 잔고 메뉴로 가볼까요? 영 원이었던 해외 주식 잔고가 십만 원이 되었습니다. 어, 사백 원 정도가 추가로 더 생겼는데 환전을 한 이후에 원달러 환율이 조금 더 오른 모양입니다. 자, 이제 가지고 있는 달러로 미국 주식을 매수해 볼까요? 해외 주식 주문이라는 메뉴를 들어가시면요. 해외 주식 거래 신청을 하라는 메뉴가 나옵니다. 앞으로 오래오래 미국 주식 투자하실 거죠? 신청해 줍니다. 미등록된 항목들만 등록해 주시면 되니까 간단하고요. 등록을 완료해 주시면 해외 주식을 매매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다시 해외 주식 주문이라는 메뉴로 돌아와서요. 상단에 있는 종목명을 선택하시면 주식 종목을 검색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내가 원하는 종목을 검색하시면 되는데요. 뭐 애플이나 엔비디아, 테슬라, 코카콜라, 마이크로소프트 등 원하는 종목을 검색해 볼게요. 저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인 에스피엘지라는 종목을 매수해 보겠습니다. 제가 환전해서 가지고 있는 달러가 칠십이 달러였으니 한 주를 매수할 수 있겠네요.
매수할 수량을 선택해 주시고 매수를 누르시면 계좌의 비밀번호를 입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계좌를 개설하시면서 설정한 비밀번호 네 자리 잊지 않으셨죠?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매수가 완료됩니다. 이제 다시 해외 주식 잔고 내역을 들어가 볼까요? 방금 매수한 한 주의 에스피엘지가 제 증권 계좌 안에 들어가 있네요. 나무증권은 따로 환전을 하지 않아도 원화로 구매하는 서비스가 있으니 신청하신다면 별도의 환전 없이 해외 주식을 매수할 수 있고요. 저는 현재 키움증권을 사용하고 있지만 제가 처음 투자를 시작하고 계좌를 개설한 곳이 나무증권이었거든요. 그래서 나무증권을 통해서 주식 계좌 개설하는 방법과 환전하기, 주식 매수를 하는 방법 등을 공유 드렸습니다. 이건 어느 증권사든 방법은 다 비슷하니까요. 이 영상만 보셔도 계좌를 개설해서 환전하고 주식을 매수하시는 데까지는 문제가 없으실 겁니다. 오늘은 미국 주식 투자를 시작하시려는 분들이 처음 어려움을 겪는 계좌 개설, 그리고 환전해서 주식을 매수하는 것까지 차근차근 제가 직접 보여드렸는데요. 저도 같은 주린이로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어떠셨나요? 크게 어렵지 않으셨죠? 이제 우리도 기업의 소유권을 가진 주주가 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뭔가 벌써 부자가 된 것 같고 뿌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투자를 꾸준히 이어나가시다 보면 자산 증식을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막 첫 걸음을 뗀 것과 다름없기 때문에 궁금한 점들이 추가로 계속해서 생길 겁니다. 이런 것까지 물어보기는 좀 창피한데 라는 것들이 있으시죠? 괜찮습니다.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댓글로 말씀드리거나 새로운 영상을 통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와 함께 계속해서 주식 투자를 이어나가실 분들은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 최장투였습니다.